네, 안녕하세요. Sun입니다. 네, 오늘은 합동과학의 m eleven hundred이라는 shotgun을 리뷰하려 합니다. 이게 실총의 이름은 모르겠는데, 어, 무슨 비슷한 짝퉁인지 뭔지 총이 하나 있더라고요. m 백팔십 에이 투였나? 네, 그런 총입니다. 구글에 지금 당장 쳐보세요. 아무튼 오늘은 이 합동과학에서 만든 m eleven hundred을 리뷰할 건데요. 일단 박스 표지를 보시면 그저 그래요. 근데 딱 그 총에 관심이 없는 분들이나 총을 처음 사는 분들은 딱 보고 멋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좀 촌스러워 보이고요. 어, 이걸 써본 결과, 결과 추천드리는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. 일단은 뭐 보고 싶으니까 이, 이 제 채널에 들어오겠죠? 그러면 제가 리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하도록 하죠. 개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성품은 scope와 어, 이 shotgun 본체가 있는데요. scope가 있긴 있는데 저번 영상에서 소개했잖아요. 제가 이 후레쉬를 직접 개조했다고. 이 후레쉬가 이 scope였어요. <laughs> 이해 안 되시나요? 이 scope를 제가 후레쉬로 갖다 개조한 거예요. 일단 이거는 저번 영상에서 보고 오셨겠죠? 후레쉬입니다. 네, 저는 그 의미 없는 scope를 헛두로 이렇게 그냥 쓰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네, 개조를 했어요. 뭐 저번 영상에서 봤기 때문에 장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shotgun만 리뷰할게요. 일단 간단하게 뭔가 깔끔하다는 느낌이 들고요. 어, 안정장치가 중요하죠? 이렇게 눌러가지고 바꿀 수 있어요. 그리고 음, 딱 보면 리퍼, 리퍼 느낌도 나는데, 아, 제, 제 느낌적으로요. 리퍼 느낌이 좀 나고요. 편하네요. 그리고 뭐 딱 보면 언뜻 보면 아카데미 shotgun 같은 느낌도 좀 들고요. 그리고 이 채, 레일이 많아요. 이십 밀리미터 레일이. 도트 같은 것도 하나 장착하면 예쁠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여기 다 scope는 아닌 것 같아요.
촌스럽습니다. 일단 장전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. 탄창? 없죠? 아, 이게 저도 어, 어, 좀 모를 때 산 거라 가지고 지금 봐서는 진짜 중고에 팔고 싶죠. 근데 뭐 누가 사가겠습니까, 이 쓰레기를. 자, 그래서 보관이라도 하고 있는데 나중엔 커스텀이라도 해볼까 생각 중인데, 일단 장전은 돌리고요. 누가 보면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어요. 어? 저 고장났나? 생각이 들 수 있어요. 갑자기 빼지죠? <laughs> 저도 처음에 이거 사가지고 분리했는데 이런 식으로 나오길래 고장났나 하고 진짜 빡쳤어요. 근데 고장난 게 아니더라고요. 이걸 뺀 후에 진짜 탄창이 충격적이에요. 여기다가 이제 비비탄을 이렇게 뿍 부어가지고 몇 발 안 들어갑니다. 막 많이 넣지 마세요. 이거 안 들어가요. 자, 이걸 그래서 이렇게 모은 상태에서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. 이거는 뭐 서바이벌 게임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아, 별로 마음에 드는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.